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국회의원 시키신 분은 8시 15분부터 시작합니다. 제 말씀 들리세요? 제 말씀 들리십니까? 혹시 댓글로 들리시는지 안 들리시는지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안 들리시나? 큰일이네. 잘 들려요? 아, 다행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박주민입니다. 잘 들리시죠? 예. <laughs> 저도 지금 자가격리 중이에요. 지난주에 화요일 날, 13일 날, 저희 의원실에서 내부 세미나를 했었어요. 페이스북 등에 내부 세미나 했다고 게시하기도 했는데요. 이번 선거 결과를 어떻게 평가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여러 분들을 모셔서 이야기를 듣는 세미나를 진행했었어요. 근데 세미나에 오셔서 발제해 주시는 분 중에 한 분이 지난주 금요일 날 오후 늦게 이제 코로나 확진 판정을 받으셨어요. 그래서 코로나 확진 받으신 분과 밀접해서 접촉을 했다. 왜냐면 세미나를 같이 했기 때문에요. 물론 플라스틱 칸막이도 있었고 그랬지만, 그래서 밀접 접촉자로 제가 분류가 돼서요. 그 연락은 이제 제가 토요일 날 받았습니다. 그래서 토요일 날부터 지금 자가격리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검사는 토요일 날 저녁에 오후에 늦게 받다 보니까 검사는 일요일 날 제가 살고 있는 곳 근처인 은평보건소에 가서 아침 일찍 가가지고 검사를 받았고, 검사 결과는 음성으로 나왔습니다. 결과는 음성으로 나왔어요. 그렇지만 규정상 접촉한 날부터, 확진자를 접촉한 날부터 2주간 자가격리를 하게 돼 있어서 앞으로 한 5, 6일 정도 더 자가격리를 해야 됩니다.
저는 자가격리 장소로 저희 집과 가까운 저희 어머님 집을 선택해서 와 있어요. 왜냐면은 아시겠지만 저희 아기가 있어가지고 아기하고 같이 있는 것보다는 따로 떨어져 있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저희 어머님, 아버님 거주하고 계신 저희 집 근처에 부모님 댁에 와서 자가격리를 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지난 화요일 13일이죠. 13일 날 저희 의원실에서 주최한 내부 세미나에 초대돼서 오셨던 외부 발제자 분 중에 한 분이 지난주 금요일 오후에 확진자로 판정을 받으셔서 그 확진자와 밀접하게 있었다라는 이유로 제가 자가격리하고 있고요. 자가격리 시작을 하면서 이제 보건소에서 진단을 받았는데 음성 나왔습니다. 저는 음성이에요. 근데 이제 그래도 규정상 2주간 자가격리, 접촉한 날로부터 2주간 자가격리를 해야 돼서 다음 주 화요일 낮 12시까지 자가격리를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자가격리 장소는 저희 집이 아니라 저희 집 근처에 있는 어머님 아버님 집에 와서 자가격리를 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저도 사실은 놀랐던 게 이 코로나19가 멀리 있는 <laughs> 얘기가 아니더라고요. 저로서도 제가 자가격리를 이렇게 길게 할 사정이 안 생기길 바랬었고 또 막연하게 설마 했는데 이번에 자가격리를 하면서 아, 코로나19가 의외로 우리 가까이에 있구나라는 거를 느꼈습니다. 일단 음성 판정이 나왔기 때문에 한숨 돌리긴 돌렸는데요. 그래도 자가격리를 한다는 게 그렇게 쉬운 일만은 아닙니다. 여기 댓글 보면은 자가격리하는 김에 좀 쉬라고 얘기하시는데 쉴 수도 있긴 있겠지만 또 해야 될 일이 있는데 집에 가만히 있는 것이 그렇게 마음이 편하지 않습니다. <laughs> 예, 쉬고 나오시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감사합니다. 제가 책도 읽고 있고요. 그동안 못 봤던 것들, 제가 알릴레오 북스를 매일 하나나 두 개씩 보고 있어요. 제가 읽었던 책도 있고 읽으려고 마음먹었는데 아직 못 읽었던 책도 있는데 그런 것들을 아주 잘 소개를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알릴레오 북스도 보고 제가 읽고 있는 책도 하루에 막 한 7, 80페이지 이상씩 속도내서 읽고 있고 또 전화도 돌리고 있고요. 그 다음에 못 읽었던 여러 기사들 이런 것들도 읽으면서 공부도 하고 생각도 정리하고 그러고 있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코로나19가 생각보다 우리 곁에 가까이 있다는 걸 느꼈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코로나19 관련돼서 불편하시고 어려움이 있으시겠지만 여전히 좀 주의를 하셔야 되겠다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가격리 박스 받으셨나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이 계신데요. 저희 은평구는 박스로 안 오고 비닐에다가 이렇게 담아주시던데요. 그래서 비닐 받았습니다. 비닐 받았고, 제가 이제 자가격리 관련된 앱을 깔았는데 오전에 한 번 그리고 오후에 한 번 체온 같은 걸 측정해서 그 앱에 기록을 남겨야 돼요. 그래서 기록을 남기지 않으면 전화가 옵니다. 뭐 하고 계십니까? 이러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 약간 지역구마다 다르구나 이렇게 느끼고 있습니다. 이준님이 구별로 다르니까요 라고 하셨는데, 구별로 좀 다르죠. 날씨가 더워지고 있는데 마스크 계속 써야 되나 라고 이제 남겨주신 분 계신데, 어제 오늘 낮에는 굉장히 덥더라고요. 날씨가 많이 따뜻해지고 있는 것 같아요. 매일 방송 한 번씩 해주세요 라고 말씀해 주시는 분이 계신데, 그럴까 하다가 이게 또 자가격리하는 놈이 또 이게 또 매일 또 방송한다는 것도 좀 이상하기도 하고, 그래서 <laughs> 고민 좀 하고 있습니다. 하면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자가격리하면서 책도 읽고 알릴레오 북스 같은 유튜브 굉장히 재밌더라고요. 그것도 보고 있고, 그 다음에 영화도 여기저기 추천해 주시더라고요. <laughs> 혼자 있다 그러니까 이것도 봐라 저것도 봐라. 그래서 영화도 좀 보고 있습니다. 어저껜가 봤던 영화는 The Trial of the Chicago Seven이라는 영화를 봤는데 그 영화 상당히 재밌더라고요. 법정 영화인데 1960년대 말에 미국에서 중에 전당대회를 둘러싼 집회 관련된 사건이었어요. 혼자 방송하는데 마스크 써야 하나요? 그래도 마스크 그래도 쓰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썼는데 벗어도 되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방에 저 혼자밖에 없어가지고요. 예.
최고위원 나오시나요? 라고 얘기하셨는데 이번 전당대회에 저는 출마하지 않았습니다. 이번 전당대회는 제가 출마하지 않았다는 거 좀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벗고 하세요! 라고 해서 좀 벗겠습니다. 그러면. 예. 그리고 홍익인간 이념을 교육기본법에서 삭제하는 개정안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물어보고 계신데요. 제가 방금 전에 좀 보니까 대표 발의하셨던 민형배 의원이 그거를 자진해서 철회하는 것으로 정리가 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부분은 더 이상 걱정하시거나 속상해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아이고. <laughs> 마스크 벗으니까 저도 좀 상쾌하네요. 자가격리를 하면서 이제 가장 힘든 점 중에 하나는요. 여러분 아시는 분들이 계실지 모르겠지만 제가 담배가 많이 늘었었어요. 여러 가지 좀 고민되는 내용도 있었고 또 여러 가지 고민되는 상황도 있고 그래서 담배를 점점 더 많이 피게 됐었는데 자가격리를 하니까 <laughs> 담배를 필 수가 없습니다, 지금. 그래서 이참에 끊어도 보려고 담배를 안 피우고 있습니다. 물론 제가 예전에 사놨던 니코틴 껌을 지금 소지하고 있어서 니코틴 껌을 좀 씹고 이렇게 있습니다. 예, 담배 끊어야 되겠죠? 예. 그래서 담배를 이제 덜 피우고 니코틴 껌을 몇 개 이제 씹고 이렇게 하니까 좀 집중이 안 된다거나 이런 금연의 증상이 처음 막 나타나는 것 같아요. 막 밥 먹고 나면 담배 생각이 막 나고 막 이런. 예. 딸을 보고 싶지 않냐라는 질문을 해주시는 분들도 계시겠는데요. 보고 싶죠? 예. 딸이 저를 보고 싶어 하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딸이 보고 싶습니다. 예. <laughs> 금연하라고 자꾸 하시는데 금연 저도 하고 싶습니다. 예. 담배 대신 토마토요? 토마토를 먹으면 담배 핀 듯한 느낌이 나나요? 그럼 제가 오늘 저녁에 좀 <laughs> 어머니 아버지께 부탁해서 토마토를 한 10개라도 좀. <laughs> 누구 닮았어요? 라고 하는데 누구 닮았을까요? 조정치님? <laughs> 예. 언론개혁법. 저도 몇 번 겪어보니까 언론개혁은 정말 필요하더라고요. <laughs> 뭔 일이냐라고 또 여쭤보시는 분들이 계셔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지난주 화요일인 13일 날 저희 의원실에서 외부 강사를 초청해서 공부를 하는 내부 세미나가 있었는데요. 내부 세미나에 참석해서 발제를 해주셨던 외부 전문가 중에 한 분이 코로나 확진이 되셔서 저는 코로나 확진자와 밀접 접촉했다라는 이유로 해서 자가격리를 들어갔고요. 자가격리는 접촉한 날로부터 2주더라고요. 그래서 다음 주 화요일인 27일 낮 12시까지 자가격리하게 됩니다. 그래서 자가격리 해서 가겠습니다. 지금 8시가 다 돼갑니다. 지금 무슨 일이냐면 오늘이 지구의 날이고요. 지구의 날은 지구의 날을 지구의 환경을 생각하면서 밤 8시부터 10분간 소등하면 하는 그런 캠페인이 있습니다. 그래서 8시에 맞춰서 저도 소등을 할 거고요. 오늘 8시 15분에 매주 목요일 날 국회의원 시키신 분 업로드 되는 날이잖아요. 8시 15분 정도에 국회의원 업로드 시키신 분 업로드 될 거니까요. 그거 많은 관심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8시 됐습니다. 예. 소등을 했더니 아무것도 안 보이시죠? 예, 바깥에 지금 저희 어머님, 아버님 사시는 집 근처의 아파트들이 소등을 하고 있는지, 좀 봤는데 소등하신 분들이 많진 않네요. 예, 거의 대부분 정상적으로 생활을 하고 계십니다. 예, 무서워요? 예, <laughs> 좀 무섭진 않은데 이제 10분간 소등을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말씀드린 대로 이제 8시 10분, 15분 정도부터는 국회의원 시키신 분 새 에피소드가 업로드 되니까 많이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불 끄니까 제가 잘생겨 보인다는 분도 계시는데요. 보이십니까? <laughs> 예, 제가 매일은 아니더라도 이틀 간격이나 3일 간격으로라도 라이브 하면서 근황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관심 감사하고요. 그리고 여러분들도 건강 걱정, 건강에 대해서 신경을 많이 쓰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안 보여서 잘생김, 목소리만 들리는데 라디오 DJ 같다. 아유, 감사합니다. 예. 힘들수록 유머가 필요하다. 유머가 잘생겼다. 박주민, 이게 유머인가요? <laughs> 감사하고요. 여러분들 우리 다 같이 힘냅시다. 민주당에 대해서 걱정해 주시는 분, 나라나 사회에 대해서 걱정해 주시는 분 정말 많은데요. 여러분들 걱정과 불안 없이 좋은 세상 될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고요. 여러분들도 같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은 저는 이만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소등에 동참해 주셔서 감사하고 또 오늘 방송 들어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뵐게요. 예.